새로운 한 주를 여는 기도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새로운 한 주간도 하나님의 기적을 삶으로 경험케 하옵소서. 하나님, 우리는 연약해서 인생의 시련과 고난이 닥칠 때 낙심하게 됩니다. 경제적으로 어렵고 아프고 상처받고 그때는 정말 광야에 있는 것만 같아요. 하지만 주님, 우리가 정말 아무것도 없는 광야를 살아도 믿음으로 살아내게 하옵소서. 그 광야에서 나 자신을 내려놓고 주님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주님 말씀하시면 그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게 하옵소서. 사랑교회 지체들을 축복합니다. 광야 같은 세상을 지날 때 주님이 지키시고 먹이시고 이끌어주시고 우리는 주님의 이끄심에 순복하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. 주님 사랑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. 아멘.